안녕하세요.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콩라면이 26년 만에 돌아왔습니다. 농심 콩라면 지금 리뷰합니다. 농심 콩라면 1998년 출시됐고요. 이게 26년 만에 Back to the 1998로 해서 돌아왔습니다. 자, 가격은 이마트에서만 판매하는데 4개들이 5,300원, 개당 1,320원. 가격은 조금 나가는 편이죠. 제 기억으로는 고 황수관 박사님이 광고 모델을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콩라면 재출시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는 꾸준히 있었는데요. 근데 이 콩라면이 아니라 빙그레 매운콩라면을 재출시해달라는 요구가 있었어요. 여튼 매운콩은 아니지만 농심 콩라면도 역사만큼은 딸리지 않고 그리고 꽤나 인기 있었던 제품으로 알고 있는데 26년 만에 재출시됐어요. 금색 봉투는 저도 기억이 나는데 맛은 기억이 안 납니다. 들어간 내용물을 보니까 사골 분말, 땅콩 버터 분말, 참기름 분말, 볶음 콩 분말, 개봉! 전첨, 후첨 분말, 그리고 후레이크. 스프색은 옅고요. 후레이크에는 표고버섯과 똘똘 말린 거 보이시죠? 하얀 거. 그건 건두부피예요. 끓는 물 500ml에 면 넣고 4분 30초. 후첨 스프를 넣기 전인데도 구수한 안성탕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구수한 냄새가 나요. 참기름 분말을 넣어서 참깨라면 냄새가 나요. 맛있는데요. 국물이 진하고 고소하고 단맛이 좀 강합니다. 그런데 사골육수가 단단하게 밑을 받쳐주니까 위에서 발랄한 단맛이 그래 튀지는 않습니다. 라면 끓일 때 땅콩 버터를 조금 넣으면 구수하고 맛있잖아요. 여기도 땅콩 버터 분말이 들어가서 그런 맛이 납니다. 탄탄면 같은 맛도 좀 나고요. 4분 30초 끓였는데 면은 쫄깃함보다는 부드러움이 좋고요. 좀 통통한 편, 밀가루 냄새는 없어요. 표고버섯이 꽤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신라면 향도 약간 나요. 많이 들어간 콩가루 때문에 신라면 맛이 강하진 않고 신라면에 뭔가를 섞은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있습니다. 콩라면이라서 두부피를 넣은 것 같아요. 두부피 식감이 탱글탱글하고 좋습니다. 근데 꽤 많이 보였는데 끓여놓으니까 면 사이에 숨었어요. 면과 함께 두부피를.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두부피의 존재가 전혀 없어요. 두부피만 건져서 먹으면 야들야들하고 식감 좋아요. 매운맛은 기본적으로 있어요. 신라면보다는 좀 덜 맵지만 그래도 칼칼함이 있는데요. 많이 들어간 콩가루 때문에 그 매운맛이 고소한 맛에 좀 묻혔어요. 이게 고춧가루 매운맛인지 후춧가루 매운맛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약간 칼칼하게 매워요. 하지만 아이들도 먹을 수 있을 만큼 많이 맵지는 않습니다. 신라면과 사리곰탕면을 같이 섞어서 끓이면 이런 맛일까? 매콤하면서도 진하고 맛있어요. 자, 밥 말기 좋냐?
밥 말아도 맛있을 것 같아요. 국물이 스낵면 국물하고도 좀 비슷해요. 왜 스낵면 국물이 밥 말기 좋은 국물이라고 가스라이팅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스낵면 국물이 은근히 짭니다. 그래서 밥 말으면 밥 아래 간이 쏙쏙 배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라면도 스낵면 국물하고 좀 비슷한 감칠맛 같은 게 있어가지고 밥 말아도 맛있을 것 같다. 26년 전 제품하고 똑같은 건 모르겠어요. 제 기억이 없기 때문에. 하지만 재출시된 농심 콩라면은 참 진하고 맛있습니다. 진하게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아낌없이 넣었습니다. 단 가격은 조금 높은 편이에요. 재출시된 라면 다시 먹어보면 추억은 있지만 옛날에 그 맛이 아닌 것 같고 우리의 기준이 높아져서 그런지 맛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요. 재출시된 농심 콩라면은 저는 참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래서 또 살 거야 물어보신다면 저는 마트에서 보이면 손이 갈 것 같아요. 농심 콩라면 리뷰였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